하요하요. 그러면 무지성으로 따라할 수 있는 플레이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뉴비 무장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샷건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탄은 익스프레스 탄 추천하고요. 수류탄은 한 개 정도는 드는 게 좋아요. 샷건을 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쌉니다. 탄도 그렇고 뭐든 전체적으로 사요. 그리고 scav를 죽이면 또는 scav로 파밍하고 오면 이게 있을 거예요. 산발이? 요 산발이랑 어떤 후레쉬 이렇게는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준경만 사면 되겠죠? Scav 죽여서 얻은 거에. 가방은 이왕이면 이거 쓰시는 게 좋은데 이런 거 아마 뉴비 때는 구하기 힘드니까 보통은 이 거북이 가방 매겠죠? 자, 돈이 너무 없으면 팬티에 넣으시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면 들고 가시고 이오디면 수달키도 좀 챙기고 크면 그리즐리도 괜찮아요. 맵은 커스텀으로 하고 시간은 야간으로 할게요. 보험은 꼭 드세요. 인슈어는. 무장이 구려가지고 돈도 안 되고 무겁기만 해. 그래서 무지성으로 그냥 따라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냐. 스폰 장소마다 행동 지침 바, 다르겠죠? 여기 스폰했어. 그러면 천천히 슬로우. 여기서 옴뇸뇸 타임 한번 가지고 슬로우 슬로우. 여기서 옴뇸뇸 타임 한번 가지고 옴뇸뇸 옴뇸뇸. 여기서 탈출. 자, 이게 일 번 루트, 그 다음 이 번 루트. 인텔 주변에서 스폰했다. 그러면 바로 인텔 옴뇸뇸 그대로 이어서. 이래서 무지성이란 거예요. 그냥 똑같은 것만 하세요. 두 개 이상 가르쳐주면서 이때는 이렇게 하고 저때는 저렇게 하고 하는 수가 못해. 내가 여러분들을 가르쳐주면서 느낀 건데 응용을 못해. 그냥 같은 것만 하세요. 여기서 스폰했다? 여기로 이어질 뿐 다 똑같이. 그치, 코딩. 코딩을 시켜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스폰하면 이제 응 아니야. 그냥 역순으로 가. 됐어. 우리는 모든 게 다 코딩이 됐어 이제. 여기서 스폰을 했다? 신골조는 못 참지. 옴뇸뇸 역순. 기숙사 인텔 신골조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스폰 장소 아니면. 올드가스도 그냥 탈출 용도 빼고는 신경도 쓰지 마세요. 살, 아, 여기 정비소에 거릅니다. 저 위험해요. 내가 또 표시 안 한 이유가 다 있겠지. 자, 무지성 동선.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해. 사 번에서 스폰했는데 신골조에 보수가 있다? 죽어 그냥. 생각하지 마. 그냥 죽어. 넘어갈게요.
자, 여기가 주유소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사 번이죠. 시골도 뛰라고 했죠. 근데 뛰기 전에 여기 김장통. 아우, 귀 아파. 알덴 때문에 소리 켜놔가지고. 이거 엄청 비싼 거예요. 어, 테레스 꺼져. 여기 나무 아래 이거, 그리고 여기 아래 조금 멀어짐. 그리고 여기 넘어갈 텐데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머리를 대고 숙이고 가시면 돼요. 인사 한번 하시고. 항상 여기서 이 층부터. 왜 이 층부터 가냐? 일 층에 사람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먼저 유리한 장소를 먹는 거지. 인터넷에서 이쪽으로 붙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철 밟는 소리 최소화시키고 점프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에요. 팬티에 비싼 것들 넣고, 고인물들이 비싼 걸 팬티에 안 넣는 성향이 있어요. 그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티끌 모아 태산하셔야 돼요. 뉴비일수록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이 층에서 이제 파밍 다 끝났죠. 자, 파츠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뉴비들은. 총알은 비티탄 빼고는 줍지 말고. 어차피 구분도 못 하실 테니까 암기. 파츠는 줍지 마. 이 층 다 털었으면 일 층에 여기 방. 발소리. 여기 파밍 여기까지. 왜냐? 나는 최약체니까. 항상 그 생각으로, 그 마인드로 세상을 살아가세요. 나는 이 게임에서 최약체다. 컬티가 나와도 죽고요. 보스가 나와도 죽고요. 피엠씨가 나와도 죽고요. scav는 알아서 하세요. 능력껏 죽고요. 여기서 저기로 붙으라고 돼 있잖아. 이 굴뚝 있는 대로. 근데 위에 지금 사람이 있잖아. 안 들켜야 된단 말이야. 조심조심. Scav 아니야. 앞쪽에 있어. 여기 있어. 이때 폭을 하나 까봅니다. 소리 안 나죠? 이거 피엠씨야. 폭소리로 발소리 묵, 묻히고 도망. 그래서 여기, 여기 벽 타고, 이렇게 벽 타고 이동. 그러니까 피엠씨 만나면 죽는 거예요. 이 게임은 데바데요. 데드바이 타르코프야. 살인마 만나면 죽는 거야. 총구 만나면 죽는 거예요.
여기 파츠 나오는데 줍지 마세요. 왜냐? 비싼 파츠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님들 구분 못함. 구분 못해가지고 막 권총, 권총 꼬다리 이런 거 들고 가. 이런 거 갖다 팔면 한 칠천 원 주나? 권총 앞에 모딩하는 부분이거든? 그리고 여기 김장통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가 어디냐? 여기. 여기가 정비창이에요. 정비창 옆에 김장통. 항상 벽 끼고 다니고, 뉴비는 항상 벽. 중앙길로 다니지 마세요. 여기도 더플백. 그리고 뉴비들은 파밍 잘 못하니까 그냥 뭐든지 다 주워. 어. <laughs> 파밍 잘 못하니까 그냥 다 주우세요. 그래서 넘어오면 여기가 지금 여기 여기인 거예요. 이제 여기 남부다리 타고 넘어가서 탈출하면 되겠죠. 트레일러 파크로. 사 번 트레일러 파크. 여기 보면 불이 켜져 있... 호잉! 오, 깜짝아. 여기 scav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 다음 scav farming은 짧게 가방만. 샷건으로 헤드 한 방. 이게 탄이 퍼지니까 머리 근처에 쏘면 이렇게 한 방에 죽는 거예요. 여기에 불이 켜져 있으면 탈출 가능해요. 여기가 roof road block. 여기죠. 자, 여기서 이제 탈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전판 저는 사 번에 스폰해서 여기 신골조 파밍하고 그대로 정비창이었나? 털고 여기 옆에 김장통 털고 루프로 탈출했죠. 이렇게 굉장히 짧은 동선 잡았죠. 넘어갈게요. 지금 여기 산지역이죠. 이렇게 산지역이면 어디냐면 여기 오 번. 여기 동쪽으로 붙어서 가야겠죠? 동쪽이 아니라 서쪽이네요. 이게 남쪽이에요. 북서쪽으로. 북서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벽을 끼고, 벽을 이렇게 끼고 붙으세요. 그리고 초반에는 후레쉬 웬만하면 안 켤 수 있으면 안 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다른 피엠씨들 움직이다가 후레쉬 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켜도 되는데 시작 부분에서는 시작하고 한 일 분에서 한 오 분 사이는 안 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벽 끼고 가다 보면 이렇게 철문 있고 뭐 이렇게 쓰레기통 있죠. 여기가 어디냐면 military base. Military base에는 여기에 외우기 쉬운 김장통이 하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김장통 위치도 안 알려줄 거예요. 외우기 쉬운 거 아니면 못 외울 걸 아니까. 무지성 런이니까. 이걸 외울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무지성 런이 필요가 없어. 벽 끼고 계속 이동. 자, 왼쪽 마치 미로 탈출하듯이. 미로 탈출할 때 어떻게 탈출해요? 한쪽 편을 손으로 짚고 탈출하죠. 가다가 이곳이 나오면 scav checkpoint거든요. 여기에 가방 하나 있고, 가방 누가 털었어요? Close 돼 있었나봐요. 그 다음 여기 이제 파츠는 줍지 말라 했죠. 공구상자. 자, 이제 게임 시작한 지 한 삼 분은 지났을 거예요. 이제 후레쉬 켜도 돼요. 벽 끼고 계속 이동. 계속 벽 끼고 이동하다 보면 여기 김장통 하나 있어요. 벽 끝에. 여기가 어디냐면 admin gate. 그리고 벽 끼고 또 이동. 그리고 저희도 전못도 하나 있네요. 여기 전못도 옆에 여기 풀 속에 김장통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탈출구죠. 여기가 제트비 탈출구고, 그 옆에 여기 보일러, 보일러 룸으로 파밍합니다. 이 보일러 같은 경우는 여기 위, 그 다음 요거 외우셔야 돼요. 파밍 장소는. 왜냐면 파밍 속도 최대한 빠르게 해야 되니까. 여기 상자, 그리고 요 밑에. 그 다음 이 위에 공구 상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컴퓨터랑 공구 상자. 여기 근처에 scav 돌아다니기도 해요. 오투벌. 이러면 boiler room farming 끝. 그 다음 여기 파이프 밑에 boiler room 건물 옆 파이프 밑에 김장통. 제가 그래도 외우기 쉬운 김장통만 알려드리고 있어요. 사람이라면 외우겠지 싶은 장소들. 그 다음 여기가 유리공장. 여기가 유리공장 여기에요. 유리공장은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이거 건전지는 안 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선택. 여기 이 상자 열고 싶으면 올라오시고, 올라와봤자 쓰레기밖에 안 나온다 싶으면 올라오지 마시고. 근데 갑바 교환. 여기, 그 다음 여기 위에.
여기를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넘어갈 수 있어요. 반대로는. 우리는 반대로 가니까 노숙자 기차 통해서 점프해서 갈 거예요. 그럼 가기 전에 여기에서 컴퓨터에 유에스비 꽂혀있는지 보고, 여기 출구 열려있네요. 불이 켜져 있으면 열린 거예요. 제트비 일공일이. 이렇게 영으로는 못 가는데 일로는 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공장, 여기 물창고, 여기 scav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 물창고는 scav 조심. 자동차 옆에 이런데 확인하고, 그 다음 여기 바닥, 여기 바닥. 이 물창고는 뭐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스킵하셔도 돼요. 제가 뛰는 곳에는 뛰시면 되고 걷는 곳에는 걸으시면 돼요. 제가 뛰고 걷고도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유우님 저기서 뛰는구나. 어, 여기서 걷는구나. 그다음 여기 안에도 scav 있을 수 있어요. 이 건물. 유류창고. 누가 털었어. 물창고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누가 파밍을 했네. 그 다음 여기가 사 번 창고. 사 번 창고는 좀 위험하거든요. 바로 뛰어서 지하로 가서 약들 줍고, 여기서 이제 살레와랑 이런 거, 진통제랑 이런 거 수급하시고, 헤모스탯이랑, 그 다음 여기는 먹을 거. 여기 또 누가 털었네. 그 다음 여기 위 가방, 상자, 여기랑 여기 골든 스타. 아, 골든 스타란다. 골든 체인. 여기 누가 털었으니까 이제 또 탈출하러 갈게요. 파밍도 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여기 위에 존버 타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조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유소 지나서 가야겠죠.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갈 때는 이렇게 가야 돼요. 돌아갈 때는. 그래서 주유소에 scav들 있는지 체크하고. 주유소 열린 거 같네요. 음, 그거 좋아요. 뭐냐면 어디서 피킹하는지, 다른 스트리머분들 방송 볼 때도 어디서 피킹하는지 그런 거 다 체크하면 좋아요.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는 리그에서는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이거랑 차이점이 그거예요. 가깝네요. 이거 멀, 멀어봤자 신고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이제 지성을 좀 써야 돼요. 일단 그림이 안 그려져 있는데 이거 하늘색 따라서 다니라고 했잖아요. 여기로 왔으니까 당연히 벽 끼고 이렇게 가야겠죠? 저희도 총소리 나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벽 끼고 그림은 수정해 드릴게요. 여기서 이거는 넘어가지거든. 저희 scav인지 뭔지 몰라도 가방을 들고도 할 수 있는데 가벼, 몸이 가벼우면 아마 무거워서 힘들 거예요. 지금 여기서 뛰는 이유는 저기에 사람이 있는 거 확인됐으니까. 그리고 보스 뜬 것 같아요. 보스. 보스한테 lock on 되면 총 맞아요. 그래서 뛰는 거예요. 보스 뜬 것 같다. 원래 여기서 파밍 한번 하고 가면 좋은데 다음 판에 하지 뭐. 여기서 일직선을 쭉 뜁니다. 여기 오른쪽에도 scav 있고 왼쪽에도 scav 있을 수 있어가지고 뛰어야 돼 여기서. 그리고 기관총 잡았어. 유탄이구나. 제 보스 있네요. 보스. 오른쪽에 발소리는 위에 스-, 저격 scav. 여기도 이미 파밍 다 됐어요. 저 문 닫혀 있어야 되는데 열려있는 거 보면. 피킹. 김장통.
어? 저기 scav 죽어있네? 그 말은 즉슨 내가 들은 발소리는 사람이었다. Scav인지 모르겠지만. 오른쪽에 scav 목소리. 이제 죽이면서 탈출하셔야 돼요. 보이면 죽여야 돼요. 이 풀이 scav는 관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안 보이는데 scav는 날 봐요. 풀이. 그러니까 풀이 시야를 가려주지 않아. 믿으면 안 돼. 여기 또 불 켜졌네요. 탈출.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도 갈 수 있다는 거. Cultist는 안 잡으시면 돼요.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